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ing My Wings! 안녕하세요, 픽시입니다.
다정 씨부터 자기소개 한번.
아, 네, 안녕하세요. 픽시의 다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픽시의 메인 래퍼 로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픽시의 리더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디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픽시의 메인 댄서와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막내 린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김해 웹툰 페스티벌 걸어서 웹툰 속으로의 축하 공연을 픽시가 맡게 되었습니다. 와! 네, 저희가 사실 올해 칠월에 김해 홍보대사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김해 웹툰 페스티벌 무대에 저희가 무대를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지금 이 무대에서 보니까 굉장히 이 카페 거리도 이쁘게 꾸며져 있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봐주시고 계셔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김해시의 홍보대사로서 그리고 경남의 이제 첫 번째 아이돌로서 어, 김해를 사랑하고 언제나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첫 번째 곡으로 중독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o what I wanna do. 강렬한 네 시선에 우 Acting cool 해버려 해도 저 멀리 내가로 falling 날 사로잡아버린 너.
Why for me 다시 보시비 날 들었잖아. Yes, 천천히 난 온전히 내 쪽으로 가. Every day, yeah. I'm not okay, yeah. Baby 그 치명적인 내 온도에 넌 빠져들기만 해.
내게 말해줘 말해줘 다 나는 꿈처럼 네게 빠져들어가는데 널 참을 수가 없잖아.
중독된 것처럼 너는 내게로 와. 빠져나가려 할수록 나를
내 빠져줘 내 빠져줘 모든 맘이 내게 묘있어.
Too much of you.
멈출 수가 없는 feeling. I'm addicted. 넌 나의 gas gas killing. 거부할 수 없이 내게 빠져들어가고 있어. 보여줘 내게 더 보여줘 내게 너
내게 뭘 원해 그 모든 간에 내가 다 해줄게. 네게 말만 해 이 모든 판에 주인이 돼줄게. I just want your love. 더 강렬하게 더 밀어낼 수 없어 거부할 수 없는 너란 걸.
더 맞춰 맞춰 다 나는 꿈처럼 내게 빠져들어간다. 너는 참을 수가 없잖아.
중독된 것처럼 너는 내게 와. 빠져나가려 할수록 나를 좋아.
내게 줘 모든 맘이 내게 내 있어. Too much of you. Oh, 멈출 수가 없는 feeling. I, I, D, D. 너 나를 계속 계속 killing. 거부할 수 없이 내게 빠져들어가고 있어. 보여줘 내게 더. 보여줘 내게 더. 중독돼버린 걸. Addicted. 날카롭게 날 파고들지 나. 나의 품에 더 스며들지 나. 숨을 막혀 날 참아봐도 난 결국에 난 prisoner. 멈출 수 없는 너라는 모르게 날 더 눈뜨게 만드니까 너의 숨을 엉켜 내 안에 난 더 깊이 떨어져. 멈출 수가 없는 feeling. I, I, D, D. 넌 나를 계속 계속 killing. 거부할 수 없이 내게 빠져들어가고 있어. 보여줘 내게 더. 보여줘 내게 더. 중독돼버린 걸. Baby, I'm addicted.
아, 아, 아. 고마워. <laughs> 오. 어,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이번 주에 새로 나온, 새로 나온 곡들인데요. 어, 이 두 곡은 저희의, 저희의 진심이 담긴 팬송이고 어, 가사를 집중해서 잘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곡은 저희 픽시가 직접 작사한 곡인데요. 그래서 더 뜻깊은 곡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편지와 피에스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말해도 돌리지 않는 마음은 온통 엉클어져 나를 어지럽히네. 손에 꼭 쥐어도 다 새어나간 마음은 모두 다 흩어져 추억만을 남기네. 우리가 가진 어린 나의 꿈들만큼 어깨는 무거워지는데 우린 그만큼 자라지 못해 마지 못해 진심처럼 비틀댈까. 우리의 모든 걸음은 한 곳을 향해 많은 마음 담아서 끝없이 바랬지만 시간에 깎여다 달아버린 날 저 멀리 달아나 잠시 더 쉬어도 괜찮아. 눈물은 잊고 잠시 너 쉬어도 괜찮으니 웃어주길 바래. 높이 더 밤하늘을 지나 멀리 더 밝게 빛날 너와 나 잠시 눈을 감은 이별 눈을 뜨는 그날을 기다릴게. 그래 기다리고 있을게. 흘러버린 시간처럼 흘려버린 맘을 다시 돌려 담을 수는 없는 거지. 불러보는 노래말이 실어보는 너를 향한 맘은 너의 밤을 밝혔을까. 다른 길을 걸어야 해도 같은 꿈을 꾸며 그곳에서 만날 수 있을 거야. 예쁘게 네 안에 남아길 우리 이야기. 아프게 네 안에 기억되지는 않기를 바래. 높이 더 밤하늘을 지나 멀리 더 밝게 빛날 너와 나 잠시 눈을 감은 이별 눈을 뜨는 그날을 기다릴게. 그래 기다리고 있을게. 나 여기서 잠시 눈을 감은 이별 눈을 뜨는 그날을 기다릴게. 그댈 기다리고 있을게. 널 꿈에 안은 채
어, 대면 안 됩니다. 여기 다, 아니, 다,
감사합니다. 하늘 뒤 멀던 숨죽이 공허해진 이 맘이 내겐 차가워. 긴 어둠이 잠깐 남아 지쳐있는 듯해서 사랑받았던 그날만을 기억해 헤매이는 듯해 나 돌아갈 거야. 되뇌이던 거짓말에 나조차도 속아버렸나 봐요. 이제 망가지고 아픈 나를 감싸고 사랑해줄래요. 얼마나 애써왔었는지 모두 안다고 말해줘요. 겨우 버텨온 나의 맘 수고했다고 내게 나에게 말해줄래요. 온 세상이 아프다고 그렇게나 말해요. 괜찮아요. 그대 또 불안해하죠. 그댈 그리워하면서 내게 또 찾아갔었죠. 맘처럼 되는 게 없고 말처럼 쉬운 건 없어. 내가 더 노력할게요. 이 맘만 알아주세요. 웃을 줄 몰랐던 날 괜찮아 하며 웃어준 너라서 외롭고 지쳐버렸던 너의 맘 따스히 안아준 나이기. 점점 사라지는 너를 뒤로하고 안아줄게요. 할 수 있을 거라던 네가 이제는 일어설래요. 얼마나 애써왔었는지 모두 안다고 말해줘요. 겨우 버텨온 나의 맘 수고했다고 내게 나에게 말해줄래요? 깊은 어둠 속에 빠져 헤매어도 날 사랑한다고. 그 수많은 계절을 지나 우리 함께 걸어온 길 아프고 행복했었던 그날을 기억할게. 이젠 나에게 말해줄게요. 나 지치고 힘들어도 그동안 잘해왔다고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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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
네, 좋은 시간 선물해준 픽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네.
Drop that, fuck that in the life I used to have as baby. I just lost my memory in the new life, into the pitch black universe. 내가 비친 미로 마치 끝을 못 시작같이. Who's the real me 내게 낫지 Like the gun is spiritual. She's calling me. Time to wake up. Don't forget me. I'm still right here with you. 문득 느낀 낯설은 듯 익숙한 내게 더 come closer. The life I used to have as baby. I just lost my memory in the new life. Take a look inside.
Villain.
In the I used to have as baby. I just lost my memory in the new. Take a look inside.
Villain.
시작하지 Who's the 내게 묻지 Like we live in this paradox.
Villain.
기꺼이 악당의 계속 걸어가 깊이 날이 더 끌어내. Don't give up if what you say. 네가 말 걸어도 난 날 완성해. 던져줘버린 주사위 You better run 나를 too shy.
I'm gonna hurt you 한 입에 삼켜 너를 바로 잡을 생또 너 부숴버릴 sinner.
Can I promise? Clock is ticking. 내게 잡혀 발버둥 치는 너 Recognize me. 알잖아 이젠 네가 말해봐 Who am I?
Villain.
Drop that that and I used to have as baby I just lost my mind in the know. Take a look inside.
Villain.
뒤끝을 멈춰 시작하지 Who's the 내게 묻지 Like a dog in this paradox. Chew you up and spit you out. 난 천천히 killing you now. Don't make a lie.
끊어 다 벗겨내 날 묶던 chain. 가짜 웃음 지워 다 지워 이제 내가 날 찾은 다음 나는 killer holiday.
If you better you can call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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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Villain.